고2 9월 39번 보자. Paper's mechanical properties. 종이의 물리적인 그런 특성들은 lend oneself to 명사. 그래서 요거 하나 숙어지. lend oneself 그 다음에 전치사 to 나오면 뭐뭐에 적합하다. lend 원래 빌려주다는 뜻이지. 여기서 뭐뭐에 적합하다로 쓰이는 거. lend 뭐합니다? 뭐뭐에 적합합니다. 그거 자체가 뭐뭐에 적합하대. folding 접는 것에 그리고 bending 구부리는 것에 적합합니다. The cellulose fiber, 그 cellulose 섬유는, cellulose 섬유가 뭔지 설명 나오지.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 되겠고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 뒤에는 항상 무슨 문장? 완전한 문장 나오는 거야. 그치? 뭐 뭐야, 셀룰로스 섬유인데 of which it is made 해서 수동태로 문장 끝난 거. 그것이 만들어져지는 cellulose fiber 섬유는 can be partially snapped <clears throat> 부분적으로 snapped 되어진다. 꺾여져진다는 거지. 부분적으로 꺾여집니다. In the area of maximum bend. 뭐 있어서 최대로 구부러지는 것의 부분에 있어서 부분적으로 꺾여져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컴마 찍고 뭐뭐 ing 해석 뭐가 돼? 그리고 동사원형에 ing 하다가 되는 거지. 그리고 뭐합니다? 가능케 합니다. 중요한 숙어 나왔지. allow 목적어 그리고 to부정사. 목적어 뒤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나오면 중요하다고 했지. 해석은 목적어가 to부정사 하는 것을 뭐하다? 가능케 하다. 그럼 여기서는 그 permanent crease가 그 영구적인 crease 하면 주름이야, 주름. 영구적인 주름이 형성되는 것을 가능케 합니다. 오케이. 그리고 그것은 영구적인 주름이 형성되는 것을 가능케 하고 그리고 뭐 하는 동안에 sufficient fibers 충분한 섬유가 remain 남아있대. undamaged 손상되어지지 않은 채로 남아있는 거지. For the material 그 재료에 not to crack and fall apart 뭐 하지 않게 not to crack 갈라지거나 그리고 fall apart 떨어지지 않습니다. 요거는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누구 결과인 거야.
그러니까 그대로 하면 while 뭐 하는 동안에 충분한 섬유가 남아있대. 손상되어지지 않은 채로 for the material 그 재료에 대해서 손상되어지지 않은 채로 남아있고 그리고 그것은 뭐하지 않습니다. 뭐하지 않게 된다. 갈라지거나 떨어져 나가지 않게 됩니다. Indeed, 실제로 in this state 이 단계 이 상태에서 그것은 꽤나 much maintain 꽤나 많이 뭐합니다? 유지합니다. 뭐를 유지한대? Its ability 그것의 능력을 유지하는데 뭐 하는 능력? to부정사의 형용사적용법으로 to resist 저항하는 능력이지. to부정사의 형용사적용법이고 resist 저항하다 동사로서 뒤에 being 동명사를 목적으로 가지고 있는 거지. Being pulled apart. 그치? pull 잡아 당기는 거니까 잡아 당겨져서 떨어지게 되는 것을 저항하는 그것의 능력을 꽤나 많이 유지한다고. 오케이. 잡아당겨져서 떨어지는 그것에 대해 저항하는 능력을 꽤나 많이 유지하지만 그 종이는 it can also 그것은 역시 be torn 뭐 되어질 수 있습니다. torn 찢다니까 찢겨질 수 있다고. 어떻게? 쉽게 그리고 정확하게 쉽고 그리고 accurately along the crease 그 주름을 따라서 정확하게 쉽고 정확하게 찢겨져질 수 있다고. 그 주름을 따라서 along이 뭐뭐 따라서니까 그 주름을 따라서 쉽고 정확하게 뭐 되어질 수 있습니다. 찢겨질 수 있습니다. 만약에 뭐 한다면 a point of weakness 그 약한 딱 그 지점이, 그지? A small initial tear 아주 작고, 그지? initial 초기에 그런 찢김 아주 작은 그런 초기의 찢김과 같은 그런 약한 지점이 is opened up 열려져지게 된다면 그 주름을 따라서 뭐 한다고? 쉽고 정확하게 찢겨질 수 있다고. 그래서 우리가 종이를 이쁘게 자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될 수도 있지. 찢겨진다는 게. This winning combination 이러한 우수한 조합 뭐의 mechanical properties 물리적 특성의 종이의 물리적 특성의 우수한 조합은 주어지 allows it 목적격 보어 <clears throat> 그것이 뭐하는 것 to assume 그지? to assume 뭐하는 것 추측하는 것 가정하는 것을 가능케 합니다. 오케이.
뭐를 가정하는 거? The shape. 예상하고 가정하는 거. To assume에서 얘가 동사로서 뒤에 목적어 shape 가지고 있지. 뭐의 모양? Of any object. 어떠한 물체의 모양도 가정하다, 취하다 정도. 여기서는 어떤 형태의 모양도 취하다, 될 수 있다, 가정하다. 그래서 취하다, 그 형태를 취하다 할 때 assume. 그래서 가능케 합니다. 그것이, 이거는 종이지. 그것은 그것이 뭐 하는 것을, 어떠한 형태, 어떠한 물체의 형태든 취하는 것을 가능케 합니다. 뭘 통해서? 그 찢어짐, 뭐, 주름을 통해, 주름과 접힘을 통해서. Hence 그래서 그러므로 the art of origami, 이것은 그러므로 뭐다? 오리가미, 오리가미, 오리가미네. 종이접기지, 종이접기. 오리가미, 종이접기, 종이접기 예술이 된다. 그래서 종이접기 예술입니다. <clears throat> There are 있습니다. Very few materials. 매우 극소수의 그러한 재료들이 있습니다. Few는 뒤에 뭐 할 때 셀 수 있는 명사. 특히나 매우 적은 재료 할 때 very few. 매우 적은 재료들이 있습니다. 약간으로 쓰려면 a few가 되는 거고 very few 하면 매우 적은 재료들. 그 재료들이 매우 적은 재료들이 있다. 재료가 드물다. As good 그만큼 좋은 그런 재료들은 매우 드물다. Metal foil, 그치, 금속 호일은 can hold the crease 주름을 유지는 할 수 있지만 but control of the crease 그 주름의 통제가 is somewhat 부사로 다소라는 뜻이 다소 더 어렵습니다. Plastic sheeting, 그치? 플라스틱 시트는 doesn't tend to 뭐뭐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치? 유지하지 않는 경향이 있대. A crease를 주름을 유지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not at all이지. 전혀 주름을 유지하지 않는 경향이 있다고. 만약 뭐하지 않다면 주름을 전혀 유지하지 않는 거야. It is very soft. 만약 그것이 매우 부드럽지 않다면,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매우 좀 딱딱하다면, 매우 부드럽지 않다면 주름을 전혀 유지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고 컴마 찍고 in which case 요거는 그냥 in that case 정도로 봐주면 되겠고 그러한 경우에 있어서, 그러한 경우 which가 가리키고 있는 대상은 컴마 찍고 계속적용법 똑같은 거지. 뒤에 있는 누구, 앞에 있는 it's very soft 하다면 여기만 받는 거야. 그게 이번에는 거꾸로 매우 소프트한 경우에 있어서는, 이 문제 헷갈릴 수 있어. In that case 그러한 경우에 있어서는, 이번엔 부드러운 경우에 있어서는 그것은, 그 플라스틱 sheeting은 lacks 부족합니다. The rigidity 뭐가? 단단함이 부족하다고. 견고함이 부족하다고. 어떤 견고함이냐면 요구되어지는 견고함이지. Of 뭐에 대해서? A good wrapping material 좋은 포장 재료에 있어서, 재료에 대해서 요구되어지는 그러한 단단함이 부족합니다. 여기 in that case, in which case, 보통 in that case로 훨씬 더 많이 써. 굳이 관계대명사 which 쓸 필요는 없지만 어쨌든 이렇게 썼으니까 그대로 가자고. So 이것도 보통 쓰려면 and in that case 정도로 가는 거지. 아니면 지금처럼 그냥 in each case, 그런 경우에 있어서, 그렇게 부드러운 경우에 있어서는 그것은 강성이 부족하다고. Rigidity, 그지? 강함이 부족하다. So it is its ability. 그래서 it is 하고 that 해서 얘는 지금 누구? 강조용법인 거지. 뭐래? Its ability to hold a crease while remaining 까지가 이 문장의 주어가 되는 거고 makes가 동사 되겠지. 그러니까 뭐 하는 거래? 그것의 능력인데 뭐 하는 능력? 주름을 유지하는 능력. to부정사의 형용사 용법이지. While 뭐뭐 ing 뭐뭐 하는 동안에, 뭐 하는 동안에? 유지하는 동안에, 그지? Stiff 뻣뻣한 상태를 유지하는 동안에, 그지? 주름을 유지하는 그것의 능력이 주어고 만듭니다. Paper를 uniquely suited, 그지? 그지? 독특하게 특별하게 적합하도록 만듭니다. PP가 지금 뭐가 된 거라고? 형용사 보어 된 거지. 뭐에 적합하게? To this purpose 이 목적에 적합하게, 독특히 특별히 적합하도록 만드는 것은 바로 그것의 능력이다. 뭐 하는 능력? 뻣뻣함을 유지하는 동안에 주름을 유지하는 그것의 능력이다. 그래서 강조용법 확인할 수 있어야 되고 조동사 목적어에 uniquely suited가 목적격 보어 PP로 쓰인 목적격 보어다. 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번호로 가보자.